Let's go.
네, 방금 홀로그램 스튜디오에서 아주 멋있는 결과물 보여주셔가지고 저희가 디노 배지 9개를 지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끼리 이제 분배해 주시면 됩니다.
형이 하나 주고.
자, 배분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루건 선수부터 이제 모은 디노 배지 개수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7개인데요. 후배들을 위해 하나를 포기했습니다.
저도 7개입니다.
네, 저도 7개입니다. 7개요.
여러분 다 같이 맞추신 건가요?
네. 네.
그러면 네 분의 이름으로 팬들에게 초대권 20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그래.
루건이 형이 이야기를 잘해줘가지고.
아,
네, 이제 본격적으로 물놀이를 진행할 건데요. 그 전에 먼저 단체 사진 촬영 먼저 하고 물놀이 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먼저 볼게요. 하나, 둘, 청량하게 셋. 됐습니다.
말 좀 하고 해.
센스 있게 해야죠.
자, 이제 들어가셔서 노시면 됩니다.
뭐하고 놀아요, 그냥? 그냥 놀아요?
올라온다. 하나.
안 넘었어.
안 넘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점까지 할 거예요? 5점. 5점. 2대2. 오케이.
아.
와,
넓게 쓰는 거죠.
왜 바깥쪽은 라인 안 그려놨습니까? 와.
이거
이거.
한 라인 아니에요 이쪽?
아, 이거는 편집!
이거는
뭐해! 뭐해! 이걸 어떻게 잡아요? 저희 졌어요? 편집!
양기찬 게임.
야야, 자기 거 봤어 얘.
얘 니거 봤어.
네네네네.
오케이. 야, 나 안 보인다.
네.
뭡니까 이거? 뭐야? 예? 잠깐만. 와, 이거는
너부터 해. 너부터 이렇게 하자.
질문 하나
자기에 대한 질문.
저는 좀 가볍게 사람입니까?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야, 근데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아, 이렇게 너무 어렵잖아. 진짜 그냥 딱 직관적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사람은 아니에요.
보지 말고.
사람 아니에요.
사람 아니야?
어떤 인물입니까?
인물이라기보다는 이제 인물이 될 것 같아 조만간.
살아 있어요?
네. 잘 계세요.
살아있어.
네, 잘 있어요.
살아계셔.
살아계세요.
살아 계셔.
네.
살아있는 사람이야? 사람이야?
아니요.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잠깐만, 이게 사람도 있고 그것도 있잖아.
아니지.
맞잖아.
근데
맞잖아, 맞잖아. 아니, 맞잖아.
살아있진 않다고?
살아있잖아.
왜?
아니? 살아있어. 살아있는데 살아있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야. 그지?
살아있는데
아니, 이게 왜냐면은 형이 이걸 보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NC 다이노스 캐릭터죠?
에이.
에이.
그러겠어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야, 이거 좀 몰라주는데.
NC 캐릭터지?
아니요?
편집!
딱 얘기하면 저거 알만한 사람이에요? 알아야 되지 않나 싶긴 해요.
모를 수 있어 근데 까딱하면.
까딱하면 모를 수도 있어요. 이름이 헷갈려가지고.
이름이 헷갈린다.
이름은 헷갈려.
헷갈릴
이름은 진짜 흔한 이름이야. 진짜 흔해 이름은.
TV에 고정 출연하고 있는 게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쉽게도.
한 번씩 나오시잖아요.
가끔 나오셔.
가끔 나오세요.
가끔 나오세요. 네, 가끔. 영화에 나온 캐릭터야?
영화도 나왔죠?
드라마도 나왔어?
드라마도 나왔죠? 드라마 안 나왔어요. 드라마
영화에 나왔던 캐릭터?
NC에 소속돼 있는 분이에요?
아...
맞는 것 같아요.
그치? NC지.
NC가 아닐 확률이 좀 적긴 해요, 사실.
적긴 하다.
내가 봤을 때 근데 NC긴 해.
NC긴 해.
얘기하지 말고.
NC긴 해.
아니, 다들 웃지 마세요. 나만 바보 된 거 같네.
남자예요, 여자예요?
와.
성별이 뭔가
진짜 성별 몰라.
나오잖아, 성별 나오잖아. 애니메이션 캐릭터도 성별이 없다고.
되게 겹쳐.
성별이 없다고요.
진짜 없어. 난 이분의 성별을 들어본 적은 없어.
근데 한쪽에 치우치긴 했어.
어디 저기 치우고 있어요?
어디 치우치?
살짝 목소리가.
목소리가
남자야 여자야?
남자예요.
남자야 난 남자야 난 남자야?
남자예요.
남자라고?
남자죠.
남자지. 어? 이것도 안 밝혀졌나?
아, 여자 아니야?
거짓말하시면 안 됩니다.
남자야, 남자.
거짓말 안 된대.
구단을 운영 중이신가요?
운영을 하. 그치.
근데
운영을 위해 노력하지.
저 운영 항상 열심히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진짜 항상 열심히 하긴 해요. NC였어요? 에이, 이거 뭐야.
<laughs>
맞아요? 저 잘 몰라요.
아니
아, 그러니까 거쳐간 거
거쳐간 거?
거쳐갔어요.
거쳐왔어?
네,
거쳐간 거는
NC 선수로 거쳐간 거죠.
거쳐있죠. 네. 선수로는 없었어요.
선수로는 없었어.
선수로는 없었고.
선수로는 없었어요.
주로 입으시는 옷을 어떻게 입으시는지.
옷 안 입어요.
옷을 안 입어요.
안 입죠.
내가
아, 아니.
안 입죠.
그냥
장신구 몇 개 걸치죠.
아, 형 그런 것까지 아니죠.
최근에 개봉한 지 얼마 안 됐어?
아니, 아니요.
고구마.
한참 됐어.
개봉 안 했다고?
한참 됐죠. 한참 됐죠.
아, 거짓말 안 돼. 지금 여기서 개봉 안 했다 했어.
그쵸. 한참 됐죠. 근데 이게 형 의미가 되게 많아요.
한참 됐어.
의미가 되게 많아요.
끝나요?
여러분 질문을 예리하게 해주셔야 돼요.
아니 그래요.
예리하게.
예리하게.
예리하게?
아, 오케이. 우리 그걸로 하세요.
감이 안 잡혀.
왜? 아니? 살아있어.
살아있을 수도 있잖아. 아니.
살아있는데 살아있지 않았어.
드라마도 나왔어?
드라마도 나왔죠?
아, 근데 그게 드라마라고.
드라마 안 나왔어요. 드라마 안 나왔어요.
남자예요.
남자야, 난 남자야?
아, 남자라고?
남자죠?
잠시만요. 루건 선수 잠시만 눈 감아주시고. 네.
아, 맞네. 그럼 내 말이.
자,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아, 저거예요? 저희는 다른 걸로 설명한 거예요?
야, 니네 그러면 안 돼.
아, 좀 빨리 말해.
아니, 그걸로 안 하고.
오케이.
네, 그럼 그걸로 하는 걸로
아니, 이걸로.
이걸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자.
그럼 저희가 여태 설명한 게 맞아요.
네, 저희가 일단 설명한 게 맞아요.
아, 일단 설명한 거 맞아요. 네.
제가 이제 하나 더 들어있어요.
오케이, 힌트.
자, 이제 돌아가면서 힌트 드리겠습니다.
네. 겨우. 이거는 됐다.
쉽다. 정답. 올라프.
와!
아, 너무 쉽게.
겨울이 너무.
근데 이거 애니메이션 그거 말고는 할 게 없어.
아.
나 뭐야?
형이요?
형이요?
아, 힌트도 왜 고민을 하는데?
힌트 좀 시켜주시죠.
좀 세요.
막 늘어나요. 와, 역대급이다, 진짜 역대급 힌트다, 진짜.
와, 이거는 너무.
이건 끝났잖아요, 진짜.
늘어난다고?
네.
애니메이션에? 정답! 루피?
정답.
아, 힌트 너무 쉽게 준다고?
근데 얘들 남잔지 여잔지 왜 몰라, 루피인데.
제가 저요?
그러니까 이게 뽀로로 루피가 있고
루피도 있구나.
난 래퍼 루피 생각했어.
빨리 나한테 줘.
다이노스 선수예요.
제일 큰 힌트. 다이노스 선수가 몇 명인데 다이노스 선수라고 하네.
나무?
네?
나무?
아, 이거 너무 세다.
아, 다 줬다. 이 정도 다 줬죠, 진짜.
너무 세다.
누구예요?
정답, 목지훈?
정답.
아, 너무 세다.
맞아요?
목지훈 정답.
다이노스 1원이랑 하는데 알고 있어야 된다고.
너!
야, 이걸 사랑한다.
야, 딱 줄게. 진짜 이거는 딱 안다. 이거 딱 줄게. 지훈아, 일로 와봐. 야, 앉아봐. 야, 인정.
해설사 감독님?
그렇지.
정답.
아니, 그러니까 코치님이 아니라고 해서 감독님이라서 그러는 거예요?
아, 이거 다 따라해줬다, 진짜. 그지.
그치.
그치.
난 거기서 맞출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라 진짜.
마지막 남은 게 잠수 게임인데 잠수 게임도 여기서 하시면 되거든요. 가장 오래 버티는 분이 승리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입수해주세요.
하나, 둘, 셋.
루건 선수 승리.
확실한 거 하나 준비하셨겠지 뭐.
난 루건이 형 기대해.
디노 매장 오픈합니다. 디노 매장을 오픈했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소떡소떡, 라볶이, 핫도그 같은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음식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게임에 성공하셔야만 여러분들께 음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매점은 단 15분간 진행됩니다. 문제를 만약 맞춘다면 음식을 획득하지만 맞추지 못한다면,
사람들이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세상에 다 네 거 같지?
자, 그럼 이제 한 줄로 서가지고 도전하러 오시면 됩니다.
우정 퀴즈.
우석 선수의 발 사이즈는 하나, 둘, 셋.
우와. 295.
정답은?
285.
땡!
가! 들으세요.
너무 아까워요.
안 온 갖고. 너 때문에 나 수영 배우고 있어. 네 눈동자에 빠지면 헤엄쳐 나오지 못해.
NC 다이노 퀴즈.
자, NC 다이노스 퀴즈 난이도 상 문제입니다. NC 다이노스의 공식 인스타그램 아이디는
와, 이거 쉽다.
아이, 너무 쉬운데?
2
2 1
NC 다이노스.
땡!
와, 이걸 몰라?
아, 이걸
몰라? 이걸 몰라?
NC 다이노스 2011.
2011.
2011. 이걸 모르네.
너한테 작업 거는 거라고?
자, 네 글자 이어 말하기
아니, 인생 거는 거야.
난이도 상 문제입니다. 드라
이어.
드라이요?
브라이어가 뭘
땡!
사람들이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세상에 다 네 거 같지? 딱 기다려. 우주도 네 거이 될 거니까.
네 글자 이어 말하기.
오, 네 글자 이어 말하기 난이도 상 문제 나왔습니다. 문제 갑니다.
남는
두루.
치기.
오, 정답.
너무 쉽다.
자, 골라주세요.
NC 다이노스 퀴즈. 아, 이거 맞춰야 된다, 이거.
너무 쉬운데?
자, NC 다이노스 퀴즈 난이도 중 문제입니다.
누가 형님은 맞. 아, 맞아.
NC 다이노스의 마스코트 단디가 있죠?
네.
단디의 등번호는 9번입니다.
9번.
그렇다면 세리의 등번호는 하나, 둘, 셋! 땡!
이거만 왜 나가면
공룡이 왜 멸종됐는지 알아? 공룡은 팔이 짧아. 너의 미모에 박수 쳐주지 못해서 멸종됐대.
이모!
저모.
땡!
왜 이모 저모 왜? 이모 저모.
<laughs> 정답!
네 글자 이어말하기.
자, 네 글자 이어 말하기 난이도 중 문제입니다. 삼각? 땡!
너는 베를린이야. 내게 치명적인 독일 수도.
난이도 상 문제입니다. 자, 용석 선수의 휴대폰에 본인이 뭐라고 저장돼 있을까요?
아까 보여줬어요.
보여줬다고?
전 형이 전화 왔다는 걸 제가 형한테 보여줬어요. 전 되게 친근감 있는 사람입니다.
3, 2,
NC 전루건 형?
맞아요. 와.
정답!
아, 진짜요?
네, 우정 퀴즈 난이도 하 문제입니다. 자, NC 다이노스의 공식 귀염둥이 목지훈 선수의 생일은?
와, 이거는 근데 형, 저 생일
와, 이거 못 맞추면.
지훈아 미안하다. 지훈아.
와, 이거 몰라?
지훈아 미안하다. 지훈아 미안하다. 생일 선물 챙겨 줬겠지?
열이 하나.
5월달이잖아.
5월 맞아? 5월 맞아.
5월 13일.
아닌데. 11.
자, 5월 11일 정답입니다.
야야야.
이거 웃기는 거 아니야?
이건 탈락이죠.
형 애교로 해요.
애교해? 안 돼. 인정 못해.
아, 나도 한번 실패해야 돼.
다이노스 퀴즈 난이도 하.
네, NC 다이노스 퀴즈 난이도 하 문제입니다. NC 다이노스는 몇 번째로 창단된 구단일까요?
쉽다.
9번째.
정답.
이거 못 맞춰.
NC 다이노스의 구단주의 이름은 하나, 둘.
구단주.
정답.
항상 선수단을 위해 끊임없는 지원, 전폭적인 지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루건 선수의 등 번호는 하나, 정답.
47번.
이용준 선수의 등 번호는?
용준이 형이요? 48번.
아, 최우석 선수의 등 번호는?
4번.
목지훈 선수의 등 번호는?
3번.
본인의 등 번호는?
모르겠어요.
주적 멘트도 뭐 있어요?
근데 이거?
느끼하게 해요?
잘해요.
기억나? 우리 루브르 박물관 놀러 갔는데 너는 조각상인 척해서 나만 경찰서에 잡혀갔잖아.
너 쌍둥이야? 아니라고? 그럼 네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겠네.
나 오늘 우체국 가서 싸우고 왔어. 너한테 나의 사랑을 담아 보내려 했는데 그 정도 크기 박스는 존재하지 않다.
실질시 이거 어떡하는데? 잘 봐, 형이 보여줄게.
네, 보여주시죠.
넌 왜 맨날 같은 팀 안 입어? 프리티.
루건 선수부터 1번, 2번, 3번, 4번.
맞춤 뭐 있어요?
네? 맞추면 뭐 있냐고요?
벌칙? 벌칙하자.
벌칙하시죠. NC, NC.
3, 2, 1.
차두리.
정답. 3, 2, 1.
최민식.
정답. 3, 2, 1.
손석구.
정답. 3, 2, 1.
이도현.
정답. 3, 2, 1.
윈터.
정답.
아, 내가 알잖아. 한문철.
3, 2, 1.
바이든.
오.
한 번 더 했어.
자, 2라운드 가겠습니다. 3, 2, 1.
네! 조던 맞지 않아?
N
NC와 함께라면 언제나 좋습니다.
C.
목밖에 생각이 안 나요.
자, 그럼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누구세요?
이걸
모른다고? 그러니까 노래는 많이 들어봤어요.
하나, 둘, 셋.
우와, 야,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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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다이노스 다행시 하겠습니다.
다,
다이노스 팬분들
이,
이런 자리 빌려 한마디 하겠습니다.
노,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스,
스스로 열심히 해서 최고의 선수가 되겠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여기 팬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마칠 거예요.
오늘 스파더 스페이스에서 이렇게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저희가 먼저 체험해봤는데 저희가 나눠드리는 20장의 티켓을 추첨하셔가지고 꼭 당첨되셔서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여기 장소 얘기는 용석이 형이 했으니까 그래도 야구팀이니까 야구 얘기하자면은 좀 부족한 모습 많이 보여드렸는데 많이 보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훈이보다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정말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고, 여기 스파더 스페이스 정말 가족끼리 와도 좋고 뭐 친구들 연인끼리 와도 좋고 맛있는 음식들도 많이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용석이 형 말처럼 와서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좋은 모습 빨리 보여드려서 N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건이 형, 용석이 형, 지훈이 형 앞으로 뭐 이런 시간 더 많이 보내고 저희 한번 NC 다이노스의 왕조를 이뤄봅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으니까 다음에 또 한번 놀러 가시죠.
용석아, 지훈아, 우석아, 너네와 함께해서 즐거웠다. 형 놀아줘서 고마워.
그러면 다음에 저희 또 콘텐츠 하면 참여해 주실 거예요?
상황 좀 볼게요.
아, 이상한 거 말고 약간 좀 재밌는 거 하면.
상황 좀 볼게요. 감사합니다.
루건이 형인데 앞장서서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훈아 생일 미안하다. 사랑한다 지훈아. 파이팅. 우석아 오늘 물청소 때 물을 좀 내가 많이 쌌는데 야, 수영 잘하더라. 물개 인정.